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해서 살아갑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결국 늙어서 죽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과학도 어떤 철학도 어떤 종교도 왜 사람이 죽느냐, 왜 늙어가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는 곳은 한 곳도 없습니다. 책을 다 뒤져봐도요, 그냥 생로병사, 태어나서 늙어서 병들고 죽어간다, 인생을 그렇게 돼 있다라고 말을 하지 왜 그렇게 되었느냐라고 말하는 곳은 이 세상에 아무데도 없어요. 그런데 단 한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이에요. 성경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성경을 믿습니까?
아멘.
인터넷보다 성경을 더 믿습니까?
아멘.
신문, 방송, 언론에 나온 것보다 성경을 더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믿는다고 말하지만 속으로 안 믿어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부터 여러분 성경 그냥 믿으세요. 성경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대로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요. 성경에 나타난 죽음의 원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인간은 어떻게 생겼느냐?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님이 흙을 가지고 사람의 모양을 만드셨죠. 그리고 그 사람의 모양을 만든 코에 하나님의 생기, 이 생기를 the breath of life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코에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집어넣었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넣으니까 사람이 생명, 살아있는 사람이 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흙으로 만든 몸과 하나님의 생명인 생기를 집어넣어서 하나의 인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몸은 육체고 생기를 우리는 영혼이라고 말합니다. 영혼이 몸에 살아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몸이 망가지잖아요. 몸이 늙잖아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될 때 유감스럽게도 영혼이 떠나요. 그래서 영혼이 떠난 것을 우리는 죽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죽음의 원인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세상, 인간, 이런 모든 것 중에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과 육체를 만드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는데 사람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면은 죽는 거예요.
왜 그러면 이 죽음이 왔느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어요. 만드시고 세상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인데 한번 큰 소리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엄청나게 복을 주셨어요. 세상을 통째로 선물을 다 주셨어요. 이 모든 것을 공짜로 주셨어요. 다 주셨는데 한 가지만 딱 하나님이 뺐어요. 한 가지 안 줬는데 그게 뭘까요? 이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세상 모든 걸 선물로 받은 인간이 하나님께서 이거 먹으면 죽는다, 먹지 말라고 했을 때 인간에게 선택권이 주어졌습니다. 선택하라. 너 이거 먹고 죽을래? 안 먹고 영원히 살래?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인간은 이 선택권을 주었을 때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이 좋은 세상 선물을 받았는데 저거 하나 따먹고 세상에 먹고 다 버리고 죽어야 됩니까? 그거 하나 안 먹고 살아야 됩니까? 소피 씨 어떻게 생각해요?
살아야죠.
크리스틴 씨 어떻게 생각해요? 살아야죠. 그런데 이 똑똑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처럼 똑똑하고 잘생기고 정말 험도 티도 없는 이 똑똑한 놈들이 왜 멍청하게 이걸 택했냐고요, 이거를. 인간은 죽음을 선택했어요. 미련하게 죽음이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하나님이 이걸 알면서 왜 만들었냐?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안 만들어서 됐지? 또 먹으려면 말리지 왜 놔두냐? 자꾸 책임을 하나님 쪽으로 미루는데 그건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우리는 안 따먹으면 됐잖아. 왜 남을 핑계 대냐고요. 네? 교통신호등을 만들어 놨으면 빨간불이면 서면 되고 파란불 가면 되는데 자기가 위반해놓고는 왜 신호등을 만들어가지고 이 모양이냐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했다. 그럼 우리가 왜라고 따지지 말아야 돼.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스스로 죽을 짓을 선택하는 사람한테는 어쩔 수 없어요. 환경이 인간 절대 만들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만큼 좋은 환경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공기 좋고 먹을 거 있고 마실 거 있고 동물들하고 놀고 뭐 거기 뭐 아담과 이브가 바람 필 일이 있습니까? 시집 살 일이 있습니까? 뭐 친정 식구가 괄세를 합니까? 뭐가 그 이상 좋은 환경이 어디 있다고 거기에서 죽음을 선택합니까? 인간은 배부르면 잘 살면 죽음을 선택하는 게 인간이에요.
무조건 잘 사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죽음의 원인은 인간이 죽음을 선택했기 때문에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으면 육체는 흙으로 가고 영혼은 어디론가 가요. 영혼이 어디론가 가요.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넣어서 만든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영혼 불멸설이라고 하고 immortality of the soul이라고 이렇게 말도 합니다. 그 육체를 떠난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 죽은 후에 영혼이 어디를 갔는지, 먼저 예수님의 영혼이 어디 갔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오늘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양쪽에 강도가 있었죠. 강도 중에 하나는 야, 너 예수라면은 너도 살리고 우리도 좀 살리자. 이 핑계를 예수한테 대. 또 한쪽의 강도는 야, 우리 죽을 죄를 지었는데 무슨 소리냐? 이 사람은 죄, 죄 짓지 않았는데도 죽잖아. 그러면서 이 사람이 예수를 고백한 거야. 예수여, 당신의 나라 천국, 당신의 나라 천국에 갈 때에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그 한마디 했어요. 평생 죽을 짓 하다가 죽기 직전에 이 한마디 했는데 예수님께서 대답을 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한테 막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천국 낙원에 간다. 오늘 이 죽자마자 간다는 거예요. 몸은 땅으로 가지만 영혼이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 어디 간 줄 아세요? 한번 읽어봅시다. 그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예수님이 죽어서 영혼, 영혼이 어디로 갔냐면 옥에 갔어. 옥에. 지옥에. 지옥에 갔는 영들. 지옥에 영혼이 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영들에게 선포를 했어. 뭐냐면 그 영들이 다 있는데 특별히 누구에게 말했냐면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할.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는 지금부터 약 이천 년 전이에요. 근데 방주, 노아의 방주는 지금부터 몇천 년 전입니까? 잘 모르죠. 뭐 사천 년, 오천 년, 뭐 육천 년, 뭐 잘 모릅니다. 하여튼 뭐 과학자들은 또 뭐 몇 맞는 이야기 하는데 그때 죽은 영혼이, 하나님 안 믿고 죽은 영혼이 그때부터 계속 지옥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죽자마자 영혼이 노아 시대의 그 영혼이 지금도 지옥에서 고통스럽다. 인생에 많이 살아야 백 년 사는데 몇천 년 동안의 지옥 생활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이 미련하도 이 세상에서 지옥 갈 짓을 하고 산다고, 바보처럼. 그런데 보세요. 그때 가가지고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 그때 안 믿었잖아. 결국 이 모양이잖아. 예수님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어서 지옥에도 가셨고 천국에도 가셨어요. 예수님 왔다 갔다 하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이시니까. 천국과 지옥을 만드신 분이니까. 그러면 사람의 죽음의 영혼이 어디로 가? 한번 봅시다. 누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다시 읽어봅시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더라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이거 뭐냐면 거지도 죽었는데 아브라함의 품, 천국에 갔어요. 부자가 죽었는데 음부, 지옥에 갔어요. 고통 중에 있어요. 자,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실 때 이천 년 전입니다. 그때 죽은 거지는 그때부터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정부
천국에 있어요. 그때 죽은 부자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디에 있습니까?
음부에
지옥에 있습니다. 아, 그때 잘 먹고 잘 사는 부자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지옥에 갔어요. 갔는데 지금까지 지옥에 있어요. 그런데 천국과 지옥 사이에 이렇게 말해요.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름터이가 있어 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에게 가고자 하되 갈 수도 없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다. 천국과 지옥에 왔다 갔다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영혼은. 예수님이야 왔다 갔다 하시지만 사람은 죽자마자 영혼이 떠나서 죽자마자 천국에 가든가 지옥에 가든가 둘 중에 하나에 갑니다. 그걸 언제 결정합니까? 내가 죽으면 내 영혼이 천국 간다, 지옥 간다는 걸 언제 결정하냐고요. 죽는 날 결정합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요, 여러분은 이미 지옥에 가기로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은 이미 지옥에 가는 것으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죄가
예, 죄인이니까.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따먹어서 죽으리라 했잖아요. 죽었다는 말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는 거예요. 네 영혼은 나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그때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죽게 되어 있다는 말은 태어나면서부터 살다가 늙어서 죽으면 영혼이 지옥 가게 되어 있는 것으로 결정이 됐어요.
예수님을 가장 잘 믿었다고 하는 바울 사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시 읽어봅시다.
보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
내가 예수를 이렇게 잘 믿고 열심히 사는데 정말 내가 살아 지치고 피곤하고 곤고하다. 이 사망의 몸, 결국 내가 죽어야 될 이 몸, 죽으면은 내 영혼이 지옥을 가는데 여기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내가 태어나자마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저주받은 인생으로 태어나버렸는데 이것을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으로 바꿔야 되겠는데 누가 이걸 바꿀 수 있느냐? 그런 뜻입니다. 나 자신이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목사님이 바꿔줍니까? 로마 교황이 바꿔줍니까? 캐토릭 신부가 바꿔줍니까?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천국 가는 것을 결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여러분의 영혼을 천국에 보내주기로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영혼을 천국으로 결정하도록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영혼을 천국에 가도록 결정을 해주십니다. 이미 지옥에 가도록 결정이 돼서 태어난 그 사람을 천국에 가도록 다시 바꿔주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결정을 오늘 하셔야 되잖아요. 내가 천국에 갈 사람으로 나를 내가 바꿔놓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죽어봐야 알지, 그 불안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내가 오늘부터 천국에 간다는 걸 확실히 알고 살아야 되겠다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을 천국에 가도록 결정해 줄 것 같습니까? 하나님 이제 여러분 다 지옥 가기로 정해졌고 태어났는데 어떤 사람을 천국에 가도록 결정할 것 같습니까? 좋은 일 한다고 결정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착한 일 많이 한다고 결정합니까? 아닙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석가모니가 제일 먼저 결정이 됐겠죠. 공자 같은 사람이 먼저 결정됐겠죠. 아닙니다. 좋은 일에서 착한 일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기독교는 선한 일을 해서 좋은 일을 해서 뭐 교회에다가 헌금을 많이 해서 하나님이 천국을 결정해 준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었다. 그래서 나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나보다 먼저 천국에 가셨다. 나를 천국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나는 그 예수를 믿는다.
이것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사람을 천국에 가도록 결정해 주십니다.
아멘.
그러면 언제 결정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이 입으로 믿고 고백하면 지금 결정하시는 거예요.
아멘.
지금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나를 천국으로 영원히 데려가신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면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이 천국에 가도록 결정을 하십니다.
아멘.
단순한 기독교의 진리인데 이것이 폭발 같은 힘이 있어요. 이 힘은 화산보다 더 강해요. 이 힘은 날마다 생각하면 할수록 더 힘이 나고 더 생기가 솟고 더 강력해지고 그 은혜가 너무 크다고 느껴져서 그 은혜에 보답하고 싶어서 그 은혜를 갖고 싶어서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너무 좋아서 찬양하게 되고 그래서 뭔가 보답하려고 헌금도 하고 좋은 일도 하고 사회사업도 하고 죽어가는 사람도 살리고 그 은혜가 너무 좋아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강력한 힘이 날마다 솟아나는 것이 이것이 소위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결정했다는 거예요.
아멘.
네가 나를 믿느냐? 내가 너를 천국 가도록 결정했다. 너는 구원의 티켓을 받았다. 확신을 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이 결정이 딱 되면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죠. 아, 나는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이 생기니까 이 지옥 같은 인생을 살면서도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비록 날마다 죄를 짓고 쓰러지고 다시 또 나쁜 짓을 하는 것 같지만 다시 회개하고 일어서는 용기가 생기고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가 나의 구주다. 날마다 고백하는 자는 날마다 새로운 힘이 솟는 것입니다.
아멘.
날마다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예수 믿는다는 게 얼마나 신나는 일 아닙니까, 사실은. 자, 뭐 지나간 얘기, 우선, 우선 얘기로. 자, 여러분. 옛날에, 지금 말고, 옛날에 돼지갈비에다가 소주 한 잔에다가 그거 즐기는 그 맛이 더 좋아요? 지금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찬양하는 그 맛이 더 좋아요? 어느 게 더 좋아요? 그것보다 이게 좋으니까 안 하는 거지. 뭐 그게 나빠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술, 담배도 지옥 갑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사람 성향 아닙니까? 더 좋은 쪽으로 기우는 게 선한 사람 아니에요? 그쪽이 좋으면 그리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맛, 이 구원의 맛을 본 사람은요, 그쪽으로 가는 거야. 찬양과 기도와 감사와 고백과 이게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은 거예요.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 마음에 이런 기쁨이 넘쳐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천국에 가도록 결정하셨다고 하는 이 확신 때문에 넘어질지라도 힘을 주시고 쓰러질지라도 힘을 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 은혜가 날마다 우리를 살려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일단 하나님께 결정을 받아놓고 삽시다.
아멘.
구원의 확신을 받아놓고 살자고. 결정됐습니까?
아멘. 결정되었습니다.
결정됐습니까?
아멘.
자, 안 되신 분은 지금 결정하세요. 고백을 하세요. 아, 나는 하나님 정말 믿는다. 예수가 나를 위해 죽었다. 나 믿겠다. 그리고 그분이 먼저 부활하셔서 천국에 갔다는 거. 죽음이 이런 것이었구나. 영혼이 어디로 간다는 거 내가 다 알았다. 이제 믿겠다. 속에 결정을 하시면 하나님이 그걸 보고 결정을 하신다.
아멘.
물론 결정권은 하나님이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에게 그 입으로 고백하고 신앙으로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 뜻입니다.
아멘.
자, 이제부터 우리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힘을 얻어서 날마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나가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구원이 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끊임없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